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공 신화통신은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일곱 시 시진핑 주석이 중공 씨씨티비와 인터넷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 신년사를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사평론가 젠이는 칸중국 기사에서 중공의 씨씨티비 특별방송 화면에 끔찍하고 불길한 징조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중국 씨씨티비가 방송한 십삼 분가량의 영상에서 시진핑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사무실 책상에 앉아 연설했다고 말했습니다. 카메라 속 시진핑 주석은 오른손을 바깥쪽에 왼손을 안쪽에 겹쳐 마치 고대 중국의 공수례 같았습니다. 젠이는 시진핑 자신은 이것이 불길한 징조라는 것을 몰랐을 것이라며 진정한 중화민족의 전통문화에 따르면 남자의 오른손이 밖에 왼손이 안에 있는 것은 상배라고 해 상을 당했을 때 취하는 자세라고 말했습니다. 두 손을 맞잡고 인사하는 공수례는 중국에서 이삼천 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서주시대부터 동년배들이 만날 때 흔히 사용하는 예절입니다. 신년사에서 시진핑의 오른손은 밖에 왼손은 안에 있어 본의 아니게 불길한 장례식을 뜻하는 흉상지례를 표현해 불길한 이천이십삼 년의 전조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조짐들이 정말 들어맞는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 장이머우 동계올림픽 총감독은 옌산의 눈송이는 멍석만큼이나 크다고 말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중국 민간에는 시신을 말가죽이나 멍석에 싸는 풍습이 있습니다. 이백은 시에서 옌산의 눈송이는 멍석만큼이나 크다고 했는데 그것은 옌산 전쟁터에서 남편이 사망했지만 시신을 수습할 사람이 없고 멍석을 덮어줄 사람도 없어 그의 아내가 마음 아파 옌산의 눈송이가 멍석처럼 커서 남편의 시신을 덮어주기를 바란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중국을 보면 가족들의 사망에 정말 옌산의 눈송이가 멍석만큼 컸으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일 것입니다. 젠이는 또 시진핑이 어떻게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중국의 전통 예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일까? 이것은 중공이 중화민족의 전통 문화를 파괴했기 때문이라고 쉽게 말했습니다. 작가 친문은 문화대혁명을 이것은 정말 전례 없는 재앙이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가난하게 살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한을 품고 죽어갔으며 얼마나 많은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얼마나 많은 아이가 불량배가 되었는가.
얼마나 많은 책이 불태워지고 얼마나 많은 명성고적이 파괴됐으며 얼마나 많은 선현의 무덤이 파헤쳐졌는지, 얼마나 많은 범죄가 혁명의 이름으로 자행되었는가라고 묘사했습니다. 문화대혁명에서 중공은 역사와 전통과 관련된 모든 것을 네 가지 낡은 것으로 낡은 사상, 낡은 문화, 낡은 풍습, 낡은 습관이라며 대량으로 불태우거나 부셨습니다. 중공의 진정한 목적은 중화민족의 전통 문화를 뿌리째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